네, 안녕하십니까. 트라이엄프 인천점 대표 조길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인천점은 광명, 그리고 시흥, 안산, 그리고 인천, 부천을 끼고 있는 지역에 있습니다. 저희 이 지역을 또 선택을 하게 된 계기도 주변에 또 발전되는 상황들이 좀 많아서 이쪽을 선택을 했고, 저희가 인천점은 저희 이름을 저희 나름대로 지은 것이 아니라 지금 본점하고 또 영국 본사에서 지정을 해서 준 인천점입니다. 또 그리고 경기 서남부 쪽에는 저희 트라이엄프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인천점을 통해서 이 발을 좀 넓게 뻗어나가라는 표현이었던 것 같고요. 예, 저희는 그 1층 단일 규모로 150평을 쓰고 있습니다. 단일층에 정비 서비스 팀, 옷이나 다른 파우처들이 다 동시에 전시되어 있는 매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는 서비스 정신으로 무조건 일을 합니다. 공부도 많이 하고요. 그래서 손님들이 들어오시는 첫 스타트부터 맨투맨으로 나가실 때까지 최고의 서비스를 우선적으로 얘기를 합니다. 정비부는 또 특별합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꽤 오랜 경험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지금 정비부에서 일을 봐주시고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온다고 그러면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정비부는 약 50평 규모로 돼 있고요. 리프트가 4대, 그리고 시설은 충분히 잘 해놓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부품이나 이런 부분들도 바로 조달을 해서 빨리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서비스를 준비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1층 단일 규모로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. 카페와 같은 느낌, 그리고 언제든지 오셔서 쉬고 마시고 그리고 즐길 거리를 찾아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테이블을 좀 많이 배치를 했고, 넓은 시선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위에 층고도 굉장히 높이 올려놨습니다. 거기에 맞춰서 동선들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이 건물 자체 내에서는 300대가 주차가 동시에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희 건물 앞쪽에 약 50여 대가 충분히 될 수 있는 그 동선들을 지금 잡아놨고요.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 주차 문제나 그리고 자동차 주차 문제로 인해서 불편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저희 인천 딜러점은 좀 더 확보를 많이 한 상태입니다. 저희가 시승차는 지금 3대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T100하고 타이거 660, 로켓3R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1200 타이거가 이제 들어오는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졌을 뿐인데, 그게 들어오면 이제 4대가 이제 스타트를 할 거고, 저희는 인천하고 여기 경기 서남부에 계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는 시승차를 더 갖다 놓을 예정입니다. 저희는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행사를 많이 할 예정이에요. 뭐 투어도 같이 다니고, 투어를 각자 나가실 때 어떤 음료나 또 다른 어떤 부대적인 서비스를 통해서 늘 함께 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가오픈을 한 달 전에 했고, 이제 9월 24일 토요일 날 3시부터 6시까지 약 3시간 정도 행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동안 타셨던 분들 그리고 기다리셨던 분들이 오셔서 바이크도 구경하시고 행사를 할 때 이벤트 추첨이나 이런 것들을 할 예정이고요. 조그맣게는 뭐 다과를 준비했고, 그리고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주변에다가 식당하고 연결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. 오셔서 경품에 또 당첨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해놨습니다. 오셔서 보시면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. 트라이엄프는 최근에는 젊은 층부터 또 이제 퇴직을 앞에 두신 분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일 수 있습니다. 거기에 맞춰서 저희 인천 딜러점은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바이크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찾아주셔서 고맙고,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좀 참여를 해주셔서 즐거운 곳이라는 곳으로 좀 점 찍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